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케이세라퓨틱스의 락토 오백이에요. 압도적인 재구매율 백억 유산균이고요. 케이세라퓨틱스는 물질에 대한 전문성, 건강의 중재, 이웃의 행복이라는 약국 고유의 사회적 가치를 함께 지향하는 영양케어 브랜드인데요. 현지 약사진이 직접 연구 개발하고 이천 명의 회원 약사가 약국 현장에서 직접 검증하고 평가하고요. 근거 기반의 원료 리서치랑 품질 분석, 개별화된 식품, 포뮬러의 개발 제조, 회원 약사의 교육 및 회원 간 임상 교류를 위한 플랫폼 개발, 품질 항상성 유지를 위한 제조사 협업, 합리적인 가격과 투명한 유통까지 매 단계마다 케이세라퓨틱스 브랜드 지향점을 유지하면서 성장하기 위해 주식회사 유나이티드 헬스 임직원 모두가 최선을 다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해요. 건강관리의 가장 큰 편리는 신뢰, 신뢰로 만드는 행복을 약속합니다. 라는 기업의 이념이 되게 눈에 띄었고요. 이 제품은 약사가 직접 조성한 정확한 포뮬러에 한 캡슐당 백억 씨피유 유산균 생존 보장, 국제 색인 등재 아종, 특허군 디디에스 일, 락토오백이 대단한 이유는 이 인증 내용만 보셔도 느낄 수 있습니다. 유산균 생존 보장의 특허균의 제조 공법의 습기 차단, 코셔 할랄 인증까지 받았어요. 자, 이렇게 박스를 개봉해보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국제 유산균 색인 등재 아종, 우수한 십 종 핵심 균정 포뮬러 일 대일 균등 배양 원칙에 프리바이오틱스 에프오엑스 부원료, 그리고 우유, 콩, 글루텐, 계란, 스테아린산 마그네슘, 이산화규소 등 첨가물이 없다는 점, 상온 유통 이십사 개월간 백억 균 이상 생존을 유지해주고 유에이에스 연구소의 특허 기술력 이 단계, 소비자 상한까지 배려 이 단계로 상온 생존율을 강화한 배양 기술력에 추가적 훼손에 대한 안정성까지 배려한 균수 투입 오 도, 습도까지 배려한 국내 이중 선택지까지 상온에 편하게 보관하면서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유산균이에요. 물론 실내 온도가 이십오 도를 넘는 하절기에는 냉장 보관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 회 분량 일 캡슐, 일 일 일 회만 섭취를 해주면 되고요. 유산균 증식 및 유해균 억제, 배변활동 원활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라고 적혀있네요. 유산균, 유산균은 진짜 매일매일 챙기고 있어요. 빠지면 안 돼. 여러분도 유산균은 정말 필수거든요, 남녀노소. 누구나 다 온 가족이 함께 챙겨보시길 바랄게요.